잠깐! 지금 당장 그 브로콜리 내려놓으세요! 방금 당신은 몸에 좋은 채소가 아니라 꿈틀거리는 벌레 우린 육수를 원샷할 뻔했습니다. 흐르는 물에 대충 헹구셨다고요? 하, 소용없습니다. 브로콜리 표면을 보세요. 촘촘한 꽃봉오리가 왁스로 코팅돼 있어서 물 뿌려봤자 우비 입은 것처럼 전부 튕겨나갑니다. 진짜 공포는 바로 저 틈새 속에 있습니다. 저 깊숙한 곳에 배추좀나방 애벌레랑 눈에 안 보이는 알들이 다닥다닥 붙어서 숨쉬고 있다는 거 모르셨죠? 대충 씻으면 그 벌레 똥이랑 알까지 꼭꼭꼭 씹어 드시는 겁니다. 제발 씻을 땐 이렇게 하세요. 물에 소금과 밀가루를 풀고 브로콜리를 똑바로가 아니라 머리가 물에 잠기게 거꾸로 처박아 두세요. 그래야 꽃봉오리가 숨 쉬려고 열리면서 그 속에 숨어있던 벌레랑 오물이 둥둥 떠오릅니다. 내 가족 입에 들어가는 겁니다. 제발 벌레 말고 건강만 드십시오. 재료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간, 재료 본색이었습니다.